예, 쎈수학 480번입니다. 자, 부등식 로그 3의 가우스네요. 가우스 로그 3의 x제곱이고 마이너스 가우스 로그 3의 x 마이너스 6이 0보다 작다고 되어 있는데, 이 가우스의 값이라는 거는 이렇게 보다시피 이제 정수란 표현이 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 녀석의 결과는 항상 정수의 결과가 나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여기 있는 가우스 x 요놈을 내가 치환을 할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제 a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6이 0보다 작다. 뭐 일반적인 부등식 푸는 거네. a 마이너스 3 인수분해가 이렇게 되겠지, 그지? 자, 그러면 이제 a의 범위가 마이너스 2부터 해서 3까지 가는데 이 안에 들어가는 정수를 찾아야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정수가 뭐가 있죠? 마이너스 1, 0, 그 다음 1, 2 이렇게 총 4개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가우스 x가 가우스 로그 3의 x가 마이너스 1을 가진다라는 거니까 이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1이 나오려면 이때 로그 x 이 녀석 3의 x의 값은 마이너스 1보다는 크거나 같고 0보다는 작아야 됩니다. 이게 무슨 뜻이냐면 수직선에 한번 그려보면 이 가우스라는 게 여기 마이너스 1이고 만약 0이 이렇게 있다면 예를 들어서 로그 3x가 여기라고 합시다, 값이. 그럼 얘를 넘지 않는 가장 큰 정수는 뭐야? 마이너스 1이 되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될 수 있다라는 거지. 자, 따지자면 또 마이너스 1만 있는 거 아니고 또 0도 있으니까 0, 가우스 로그 x가 3x가 0을 가진다라는 말은 0보다는 크고 또 1보다는 작고, 또 로그 3x가 1이 된다는 소리는 가우스 로그 x가 1이 된다는 말은 1보다는 크고 또 2보다는 작고. 자, 마지막으로 이제 로그 3x, 즉 가우스 로그 3x가 정수 2의 값을 가지려면 2보다는 크거나 같고 3보다는 작아야 됩니다. 그러니까 요 범위 안에 있는 녀석들인데, 그러면 결국은 따지자면 이제 보다시피 여기 0, 0 이게 부등호를 잘 보시면 연결이 다 된단 말이야. 그러니까 로그 3의 x는 여기 마이너스 1부터 해서 3까지 마이너스 1보다는 크거나 같고 3보다는 작다, 이렇게 될 거야. 이걸 가지고 이제 로그를 풉니다. 자, 그렇다면 이제 3의 마이너스 1승 되겠지. 그러니까 3분의 1보다는 크거나 같고 x가 3의 3승보다는 작다, 즉 27보다는 작다, 이렇게 나타나겠네. 이게 x가 가지는 값의 범위입니다.